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커피를 끓는 물에 봉지커피 있잖아, 봉지커피. 끓는 물에 넣어서 숟가락으로 젓지 말고 이제 먹으면은 이렇게 이제 설탕 봐봐 여러분, 설탕 덩어리가 이렇게 쭉 흘러내리지 봐봐. 자, 설탕 덩어리가 쭉 흘러내리고 보이지? 이렇게 프림이 덩어리로 이렇게 져 있고, 이게 몸에 되게 안 좋은 거거든. 그래서 커피 먹을 때는 끓는 물에다 그냥 봉지 넣어서 먹으라고. 커피 먹을 때는 젓지 말고 봉지째 넣어서 그냥 끓는 물 붓고 그냥 봉지째 넣, 아니 커피를 넣고 끓는 물을 붓는 거지. 거꾸로 말했네. 커피를 넣고 끓는 물 붓고 젓지 말고 그냥 마셔요. 그럼 이렇게 설탕 덩어리하고 프림만 남습니다. 이게 이제 또 시간이 흐르면 이제 이게 사탕처럼 굳어버려. 이게 얼마나 몸에 안 좋은 건데. 봐봐. 보이지? 저 당 흘러내리는 거, 설탕 흘러내리는 거. 이게 이제 몸에 들어가면 이제 병이 생기는 거야. 그래서 설탕은 먹지 말자. 아, 꽤나 떠드네. 아.
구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전방에.
아, 꽤나 떠드네.